챕터 4 외부장치 연결하기. USB를 컴퓨터에 꽂게 되면 연결하면 파일 보내는 방식과 파일 가져오는 방법, 그 다음에 스마트폰을 옮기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폴더를 열기를 클릭을 하시게 되면 바로 탐색기가 열리는데요. 만약 이 대화 상자가 열리지 않으면 그냥 여기 있는 탐색기, 윈도우 탐색기 눌러서 이동 디스크를 선택하셔도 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지금 나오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바로 탐색기 실행해서 바로 열리는 방법, 만약에 자동 실행이 안 나오게 되면 컴퓨터에서 이동식 디스크를 눌러주게 되면 이러한 화면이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컴퓨터 그렇게 되면 이동 디스크에서 남은 용량이 얼마가 남아있다라고 알 수가 있게 되는 거죠. 자, 챕터 4-2 USB 메모리의 데이터 내보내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진 샘플 폴더에서 동물 사진, 해파리, 코알라, 펭귄 세 개를 선택하십니다. 컨트롤 키 눌러서 하시면 되겠죠. 자, 그럼 이제 선택한 거에서 마우스 우클릭 누르면 보내기가 나옵니다. 그럼 보내기에 보시면 이동식 디스크가 나옵니다. 물론 이 USB를 꽂지 않으면 이게 나올 수가 없죠. 자, 이동식 디스크 누르게 되면 이동식 디스크 이제 눌러볼까요? 그러니까 용량이 얼마 안 되는 거니까 금방 갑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해서 jellyfish, 펭귄, 코알라 세 개가 넘어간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챕터 4-3 USB 메모리에 복사 붙여넣기인데, 앞에 과정에서는 보내기 하게 되면 USB에 그냥 무조건 루트에 들어갑니다. 즉, 그냥 이동식 디스크 H 드라이브면 H 드라이브 기본 드라이브에 그냥 바로 들어가 버리기 때문에 특정 폴더를 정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조금 복잡해집니다. 쉽지만 폴더 관리가 잘 안된다. 그래서 이번엔 복사해서 붙여넣는 과정 해볼게요. 자, 역시나 해파리, 코알라, 펭귄 컨트롤 키 눌러서 해파리 클릭, 코알라 컨트롤 클릭, 펭귄 컨트롤 클릭. 그럼 이제 구성에서 복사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동식 디스크로 가서 새 폴더 누르는 겁니다.
그럼 새 폴더에서 나오면 여기서 동물이라고 엔터를 한번 치면 끝나고요. 한 번 더 치면 동물 폴더에 들어갑니다. 그래서 여기서 구성에서 붙여넣기 누르시게 되면 이동 디스크의 동물이란 폴더에 세 개의 사진이 들어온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챕터 4-4, 이번엔 반대로 USB 메모리에서 파일 가져오는 방식을 알아볼게요. 자, 일단 이동식 디스크를 들어가서 보시게 되면 저는 이제 사진이라는 게 있으니까 사진이라는 폴더를 가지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럼 내가 원하는 사진을 클릭하고 또 컨트롤 클릭, 뭐 컨트롤 클릭 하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구성에서 복사하시면 되겠습니다. 사진에다가 넣어볼까요? 사진. 그럼 사진 라이브러리에 새 폴더 하시고 난 다음에 내 사진 뭐 이렇게 한번 써보죠. 내 사진 폴더 만든 다음에 한 번 더 엔터 치거나 더블 클릭하면 들어갑니다. 구성에서 붙여넣기. 그러니까 USB에 복사 붙여넣기 하는 거나 거꾸로 USB에서 복사해서 컴퓨터 속에 붙여넣는 거나 동일한 방법이에요. 그래서 복사 붙여넣기가 중요하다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이거 하나만 알게 되면 어떠한 장치든지 스마트폰이든 어디든 다 동일한 방식으로 사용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챕터 4-5 PC의 자료를 스마트폰에 옮기기가 나옵니다. 스마트폰을 연결하게 되면 PC 자료를 스마트폰에 옮기는 그 자동 실행 화면이 나오기도 하고 안 나오기도 합니다. 지금 교재처럼 자동 실행이 이렇게 안 나올 수도 있는 겁니다. 그러면 그거 어떻게 하셔야 될까요? 컴퓨터 더블 클릭 열게 되면 여기 이렇게 나오게 돼 있어요. 휴대용 장치. 저 같은 경우는 지금 휴대폰 여러 대 연결하고 하다 보니까 이게 안 나오게끔 이제 세팅을 해놨는데, 그럼 여기서 여기를 더블 클릭하시면 되는 거예요. 아니면 여기서 클릭하셔도 되고, 뭐 폴더 열어서 폰 열어서 이렇게 폴더가 나오게 되는 거죠. 폰 더블 클릭하셔도 되는 것이고. 자, 그러면 이제 이렇게 연결해서 나오는 거 확인하셨으니까 그럼 이제 PC 자료를 스마트폰 옮기는 방법 해볼게요. 자, 사진에서 사진 샘플 해볼까요? 사진 샘플. 그럼 국화, 수국, 튤립 세 개의 사진을 선택하신 다음에 복사하는 거예요. 구성, 복사. 똑같죠? 아까랑. 그럼 이제 스마트폰에, 폰에 그냥 바로 여기다 해버릴까요? 아무데나? 그러면 좀 이상하겠죠? 폴더 하나 만들어야 되겠죠? 그럼 폴더를 만들려면 새 폴더 여기 없죠? 여기서는. 그죠? 그래서 우클릭 눌러서 새 폴더 하셔야 돼요. 그럼 사진 이동 연습이라고 하겠습니다. 사진 이동 연습하고 엔터 치면 폴더 만들어지죠? 한 번 더 엔터 치게 되면 폴더 들어간다 그랬죠? 그리고 구성에서 뭐 누르시면 될까요? 붙여넣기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USB든 어디든 저장하는 장소든 뭐 CD든 DVD든 외장 하드이든 저장할 수 있는 모든 방식은 그냥 복사한 다음에 붙여넣기만 잘하시면 되겠다라는 겁니다. 챕터 4-6 USB를 그냥 뭐 요즘은 하도 좋아서 그냥 막 빼도 되는데 그래도 안전하게 제거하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USB라 하드웨어를 안전하게 제거하시려면 이렇게 밑에 보시면은 아이콘 모음이 있어요. 숨겨진 것들이 있는데 요렇게 생긴 게 하드웨어 안전하게 제거예요. 요거 클릭해 보시게 되면 또는 클릭해서 또는 오른쪽 눌러서 USB 이렇게 꺼내기가 나와요. 또는 안전하게 제거 스마트폰이면 스마트폰 뭐 꺼내기 이렇게 돼 있습니다. 누르게 되면 하드웨어 안전하게 제거되었습니다 하고 나옵니다. 그럼 컴퓨터 열어서 보게 되면 여기 없게 되는 거죠. 다시 인식하려면 뺐다가 컴퓨터에서 USB를 뽑았다가 다시 연결하시면 되겠습니다. USB를 이렇게 안전하게 제거 이게 못 찾겠으면 이 컴퓨터 열어서 USB 여기에다가 우클릭 눌러서 마우스 오른쪽 누른다는 얘기입니다. 꺼내기에 누르셔도 되겠다라는 것. 예. 근데 지금 현재 사용 중이면 이런 말이 나옵니다. 예. 이동식 디스크 꺼내기 하게 되면 이게 이제 사라지게 됩니다. 안전하게 제거 나오죠? 새로 고침 하니까 사라진 거죠. 새로 고침 사라진 겁니다. 이제 다시 인식하려면 끝냈다가 다시 꽂아 주셔야 돼요.
자, 혼자서 해보기. 첫 번째, 음악 샘플 3개를 USB 메모리로 복사해 보세요. 자, 음악 샘플 3개 사진 선택하는 것, 컨트롤 A. 복사한다 그랬죠? 구성, 복사, USB 이동 디스크 선택하시고, 그냥 여기다가 그냥 붙여넣기 하셔도 되는 거죠. 근데 그냥 붙여넣기 이렇게 하셔도 되고, 구성 눌러서 붙여넣기 하셔도 됩니다. 자, 두 번째, 음악 샘플 3개를, 자, 음악 샘플에 파일 3개 컨트롤 A 선택하신 다음에 구성, 복사 하셨어요. 자, 이제 스마트폰에다 하겠다는 얘기예요. 컴퓨터 들어가서 스마트폰 더블 클릭, 폰 더블 클릭해서 음악 폴더 만들어서 음악이란 폴더를 만들어서 저장하세요 라고 그랬습니다. 그럼 마우스 우클릭 눌러서 새 폴더 누르고 음악이라고 만들면 되겠습니다. 음악 엔터, 한 번 더 엔터. 그리고 여기에다가 붙여넣기 하시면 들어옵니다. 구성해서 붙여넣기 하셔도 돼요. 구성해서 붙여넣기 하셔도 됩니다. 우클릭 눌러서 붙여넣기 하셔도 되겠습니다.